네, 육 번 문제 풀겠습니다. 이 문제 조금 복잡합니다. 마지막을 봤더니 어, 굉장히 막 복잡한 막 교점이 막 많이 생겨요. 어쨌든 우리가 구하는 건 피오씨, 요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 보이시죠? 피디이, 피에프지의 넓이의 합을 S라고 하고 그 넓이를 A에 관한 식, 숫자가 아닙니다. A에 관한 식 문자 그대로 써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넓이를 이제 풀어야 되는 거니까요. 또 보시면 돼요. 넓이는, 넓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필요하고요. 변의 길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네, 좌표가 필요합니다. 좌표를 구하려면 또 뭐가 필요하죠? 네, 직선의 방정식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직선의 방정식을 잘 구하고 좌표를 잘 설정을 해서 판단을 잘 해야 되는 문제가 되는데요. 우선 삼각형 주어져 있는 점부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영 콤마 영은 뭐 원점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 콤마 영, 영 콤마 오죠. X절편과 Y절편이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X절편과 Y절편이 같으니까요. 얘가 지금 사실 생각해보시면 이렇게 되면 돼요. 여기다 미니 작게 그림 그리겠습니다. 미니어처처럼. 얘가 오고 오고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죠? 그렇죠. 두 변 길이 같으니까 직각 이등변입니다. 얘가 몇 도지요? 그러면은 사십오 도입니다. 그리고 얘는 기울기가 얼마여야 되냐면요. 마이너스 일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x가 오 증가할 동안 오 감소하니까요. 그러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은 오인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건 얘가 직각 이등변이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얘의 x절편과 얘의 y절편의 그러니까 좌표가 같아야 되는 거죠. 얘가 오면 오, 칠이면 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내부에 한 점 P가 있고요. 그 P라는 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P라는 점이 좌표가 얘가 이고요. 얘가 A가 되겠습니다. 그 이 A를 지나면서 에이비의, 에이비의 평행한 직선, 그리고 오에이의 평행한 직선, 그리고 비오의 평행한 직선이 세 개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에이비의 평행한 직선. 그러면 얘도 기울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 평행하잖아요. 평행하니까요. 자, 보시면 여러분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어요. 얘가 평행해요. 평행하면 동위각 같지요? 동위각 같지요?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았지요? 그럼 얘가 오, 오라면 요 좌표와 요 좌표도 길이가 같겠지요? 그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쨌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렇게 일단 여기까지만 그려볼게요. 여기까지만 그리고 요 점과 요 점에 대해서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점이 C가 되는데요.
요 점과 요 점의 좌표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삼이면 여기가 삼이어야 돼요. 그럼 얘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지 지금 누구냐면요. 이 연두색, 이 연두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지 C값과 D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기울기는 평행하니까 기울기는 똑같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고 놓고요. 걔가 누굴 지나지요? 이 a를 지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b값을 구하는 겁니다. b라는 것은 b, 여기, 여기 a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니까 b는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 초록색 직선이요. 요 초록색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절편에 해당하는 게 a 더하기 이였어요. 우리는 a로, 문자 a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a, a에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 절편이 a 더하기 이였던 거죠. 요 d는 잠깐, 잠깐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d. a 더하기 이였죠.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이 c도 a 더하기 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 상태에서 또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평행한 거, 그러니까 얘 평행한 거 그리고 얘 평행한 거 그려서 나오는 삼각형 체크하겠습니다. 요 삼각형하고요, 요 삼각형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그냥 이렇게 요 삼각형인데요. 뭐 그냥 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 노란 삼각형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노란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요 길이가 a 더하기 이죠? a 더하기 이에 곱하기 요 높이는 a가 되겠네요. 그래서 a입니다. 요, 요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하늘색 삼각형 얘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요거는요. 요 길이가 이에서 이죠. 요 길이가 이입니다. 요 길이가 얼마냐면요. 여기서 여기를 빼세요. 여기서 여기를 빼면 a 더하기 이, 위에서 아래를 빼면 요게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됩니다. 뭐 그냥 뭐 계산하면 그냥 일인가요? 아니, 이인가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마지막으로 얘 구하겠습니다. 이 주황색이요. 이 주황색을 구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하냐면요. 이 점도 필요하고 이 점도 필요합니다. 아, 얘가 조금 손이 많이 가네요. 그래서 요 점을 구하기 위해서 요 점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요 점을 구하려면 요 점의 x좌표는 안 해요. 이 알아요. 그리고 요 점의 y좌표는 알아요. a, 알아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식은 누구죠? 그렇죠. 이 식이죠. 이 식 아까 처음부터 구했습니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고 구했습니다. 얘가 오, 오니까 기울기가 오 증가할 때 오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y좌표는 오인 거죠. 그럼 여기다 넣어서 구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는 점에다가 x에다 이를 넣겠습니다. 그럼 y좌표가 삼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y좌표에다 a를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오니까 x좌표는 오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여기가 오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황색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요 길이 잘 보세요. 여기가 오 마이너스 a예요. 거기서 이를 빼야 되겠죠. 즉 오 마이너스 a에서 이를 빼면 아 삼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곱하기 높이 보세요. 높이 y좌표가 지금 삼이에요. 여기가 a예요. 그럼 여기도 삼에서 a를 빼야 되겠죠. 어, 똑같은 거 나왔네요. 자, 다 나왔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노란 삼각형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a 더하기 이고요. 그 다음에 파랑 삼각형은 이고요. 음, 더하기 이 노란 삼각형, 아니 주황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빼기 a에 삼 빼기 a가 되겠네요. 어, 그냥 뭐 얘하고 얘를 먼저 계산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분의 전개하겠습니다. a제곱 더하기 이에이고요. 얘는 이분의 어, 이건 좀 까다롭게 전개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귀찮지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혹시 어, 고등학교, 그러니까 고등학교 아니고 중학교 수학 상황, 중학, 중삼 수학을 공부하신 분들, 완전제곱 공식 아신 분들은 그거 쓰셔도 되고요. 그냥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분배법칙 쓰시면 됩니다. 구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a제곱입니다. 그럼 a제곱부터 먼저 쓸게요. 동류항 정리하시면 육 에이 더하기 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가 되고요. 어, 얘도 뭐 깔맞춰 주죠. 이, 이니까 이분의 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s가 되는 거죠. 그러면 s 정리해 보겠습니다. 음. s는 우리가 s를 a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거니까요. s가 길게 쓰겠습니다. 이분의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더하기 사니까요. 이분의 a제곱 두 개 더하면 이 에이 제곱이고요. 얘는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고요. 더하기 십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쓰셔도 괜찮고요. 육 번 답을 이렇게 쓰셔도 괜찮고 좀 예쁘게 쓰시고 싶으시면 얘는 약분 되니까요. a제곱 마이너스 이렇게도 약분 되죠. 이 에이 분리시키시고 얘만 이제 상수항은 숫자 이렇게 따로 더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s를 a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거였는데 그거 바꿀 때 우선 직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는가, 평행인 거에 직선의 방정식의 좌표 세팅해서 놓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 연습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한데요. 혹시 이제 제 설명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어느 부분이 어떻게 더해달라 남겨주시면 보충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